매일 성경과 함께하는 오늘의 큐티 시간입니다.
십이월 이십육일 오늘의 말씀은 시편 백십사 편 일 절에서 팔 절입니다. 이스라엘이 애굽에서 나오며 야곱의 집안이 언어가 다른 민족에게서 나올 때에 유다는 여호와의 성소가 되고 이스라엘은 그의 영토가 되었도다. 바다가 보고 도망하며 요단은 물러갔으니 산들은 숫양들 같이 뛰놀며 작은 산들은 어린 양들 같이 뛰었도다. 바다야, 네가 도망함은 어찌함이며 요단아, 네가 물러감은 어찌함인가. 너희 산들아, 숫양들 같이 뛰놀며 작은 산들아, 어린 양들 같이 뛰놀면 어찌함인가. 땅이여, 너는 주 앞, 곧 야곱의 하나님 앞에서 떨지어다. 그가 반석을 쳐서 못물이 되게 하시며 차돌로 샘물이 되게 하셨도다.
목요일 본문 시편 백십사 편 일 절에서 팔 절까지 말씀입니다. 오늘 묵상한 말씀이 매순간 선택의 기준이 되고 오늘 하루를 열고 맺는 출발점과 도착점이 되기를 기도합니다. 시편 백십삼 편부터 백십팔 편까지는 유월절에 부르는 찬양시 모음집입니다. 오늘 본문 시편 백십사 편은 어제 백십삼 편에 이어서 유월절 찬양시이자 이집트 찬양시에 해당합니다. 그런데 다른 찬양시와 다르게 오늘 시편은 할렐루야, 찬양하라와 같은 직접적인 고백적 표현이 등장하지 않습니다. 대신에 하나님이 이스라엘 백성을 어떻게 구원하여 가나안 땅까지 이끄셨는지, 하나님의 선언적 말씀 앞에 자연세계가 어떻게 순복하고 따랐는지 서술적으로 묘사하고 있습니다. 먼저 일 절에서는 이스라엘의 출애굽 사건을 단번에 떠오르게 합니다. 이스라엘이 애굽에서 나오며 야곱의 집안이 언어가 다른 민족에게서 나올 때라고 시작합니다. 하나님은 이스라엘의 사백삼십 년간의 애굽 생활을 청산하시고 구원의 역사를 펼치십니다. 구원은 억압의 장소에서 나오는 행위와 새로운 변화의 자리로 들어가는 행위가 동시에 이루어지는 하나님의 주권적인 역사입니다. 이스라엘 백성은 노예로 살아온 애굽에서 나옵니다. 그들은 애굽에서 나와 광야를 거쳐 약속의 땅 가나안으로 들어갑니다.
또한 이스라엘 백성은 쉼 없이 돌아가는 시간 체계에서 빠져나옵니다. 그들은 쉼이 있고 안식이 있고 멈춤이 있고 예배가 있는 시간 속으로 들어갑니다. 그뿐만이 아닙니다. 구원받은 이스라엘 백성은 언어가 다른 민족에게서 빠져나옵니다. 그들은 경쟁과 착취와 다툼을 일으키는 세상의 언어가 아니라 순종과 나눔과 섬김을 불러일으키는 말씀의 언어의 세계로 들어갑니다. 이처럼 구원은 복합적으로 우리의 삶에 지대한 영향을 끼칩니다. 하나님은 우리의 시간과 장소와 정체성을 새롭게 정의 내리시고 유다를 여호와의 거룩한 성소로 삼으시고 이스라엘을 그 영토가 되게 하셨습니다. 하나님은 구원 계획이 온전히 성취되도록 자연 세계를 통치하시고 이스라엘 백성이 구원의 여정을 걷는 중에 방해가 되는 요소들을 단숨에 해결하십니다. 홍해가 그들을 막았다면 홍해를 갈라 길을 내셨습니다. 요단강이 그들을 세웠다면 하나님은 요단강을 끊어 한 곳에 모으셨습니다. 이집트 군대도 홍해도 요단도 산과 들과 메마른 광야 땅에서도 하나님은 이스라엘의 구원을 막는 모든 요소 앞에 당황하지 않으시고 오히려 그것을 구원을 확실하게 이루는 도구로 삼으셨습니다. 바다는 도망가고 요단은 물러갔으며 산과 언덕들은 하나님 앞에서 수양처럼 어린 양처럼 뛰놀았습니다. 이 모든 의인화된 표현은 하나님의 임재를 나타냅니다. 하나님의 현존이 이스라엘 구원 역사 가운데 늘 함께했음을 알려줍니다. 이어지는 본문 오 절과 육 절은 질문으로 시작합니다. 재미있는 지점은 바로 앞절에서 하나님의 현존과 임재를 의인법으로 명시했는데도 불구하고 오 절과 육 절에서 다시 되묻고 있는 것입니다. 바다야, 네가 왜 도망가는 것이냐? 요단아, 네가 물러가는 이유가 무엇인가? 산과 언덕들아, 어린 양들 같이 뛰노는 것이 어찌함이냐 하면서 말입니다. 그래서 삼 절과 사 절, 오 절과 육 절은 같은 내용을 다른 형식으로 진술함으로써 한 번은 평서문으로, 한 번은 질문법으로 반복함으로써 하나님의 구원 역사를 재차 강조합니다. 그리고 시인은 이 질문 앞에 스스로 답하는 시간을 주는 듯합니다. 질문의 힘이라고 해야 할까요? 긴박한 전개 중 잠깐 쉬어가는 쉼표의 미학이라고 해야 할까요? 우리는 이 질문 앞에 잠시 멈추어 서서 말씀을 이루시는 하나님의 위엄과 능력을 묵상하게 됩니다. 그리고 그 질문 앞에 하나님이 하셨다, 하나님이 이루셨다, 하나님이 그때도 지금도 자연세계와 열방을 다스리시고 통치하신다라는 고백까지 이끌어내는 듯합니다. 마지막 칠 절에서 시인은 땅에게 외칩니다. 주 앞에서, 하나님 앞에서 바다는 물러가고 작은 산은 뛰게 하고 땅에게는 떨 것을 요청합니다. 땅이여 너는 야곱의 하나님 앞에서 떨지어다. 땅이여 너는 주 앞에서 떨지어다 라고 말입니다.
여기서 떨지어다란 단어는 땅이 여호와 하나님을 두려워하는 것이 입증되는 표현입니다. 여호와 하나님은 쳐서 반석을 시원한 못으로, 바위를 맑은 샘물로 바꾸실 것입니다. 시편 기자는 하나님의 능력으로 자기 백성의 필요를 채우시고 공급하시는 모습을 다시 한번 드러냅니다. 구원은 단 한 번의 건짐의 사건이 아니라 하나님의 지속적인 안내와 책임 있는 인도를 기반으로 합니다. 오늘날 우리의 현실 앞에 많은 장애물이 있고 신앙 걸음을 막고 끌어내리는 수많은 어려움이 있지만 하나님은 모든 혼돈과 무질서를 질서 있고 조화롭게 바꾸어 가실 것입니다. 하나님의 역사는 과거에 갇혀 있지 않고 우리가 인식하든 인식하지 못하든지 간에 오늘도 내일도 생생하게 우리 곁에서 이루어지고 있을 것입니다. 하나님은 우리 앞에서, 우리 옆에서, 우리 뒤에서 늘 함께하며 응원해 주실 것입니다. 우리를 매 순간 이끄시는 하나님을 찬양합니다. 함께 기도하시겠습니다. 하나님, 오늘 말씀을 통해 나와 우리의 구원이 생동감 있게 다가오게 하옵소서. 실수가 없으신 하나님의 인도를 믿고 따라가는 오늘 하루가 되게 하옵소서. 이 모든 말씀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